신효령 기자 등호 방송인 김새롬이 이제 혼자다로 싱글 라이프를 최초로 공개한다. 8일 오후 10시 첫 정규 방송되는 TV조선 이제 혼자다에 새롭게 합류하는 김새롬이 의욕 충만한 모습으로 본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여러 이혼 관련 프로그램 진행 경험이 있는 김새롬은 출연자들이 용기 내서 들려주는 이야기를 보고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죄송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말하며 난 그런 용기가 없었지만 이제는 용기를 낼 수 있을 만큼 마음이 단단해졌다. 내 이야기를 시청자와 함께 나누면서 조금 더 친밀도를 높이고 싶다라고 출연 소감을 밝혔다. 김새롬은 함께 하고 싶은 게스트로 농구선수 출신 서장훈을 꼽았다. 돌싱계의 여자 서장훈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서장훈 씨와 돌싱 아이콘의 이미지를 다져보고 싶다며 서장훈과의 만남을 고대했다. 또 MC 박미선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미선 언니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하면서 몇 번 녹화를 같이 한 적이 있다. 막내로서 잘 보필하겠다는 의욕을 내비쳤다. 시청자에겐 밝고 친근한 이미지가 익숙한 김새롬. 하지만 사실 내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한 적이 없다. 이제 혼자다를 통해 김새롬이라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다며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주지 못한 모습을 선보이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마지막으로 시집가고 싶어요. 살살 다뤄주세요라며 김새롬은 시청자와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을 담아 애교 가득한 인사를 덧붙였다. 이혼 전문 변호사 신은숙은 고통받은 당사자들과 힘든 법정 다툼을 함께 이어가며 늘 마음 한구석에 그분들이 이혼 후 조금이라도 편안해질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다. 이제 혼자다를 통해 이혼 후의 삶을 들여다볼 기회가 됐다며 설레는 마음을 전했다. 이제 혼자다는 다시 혼자가 된 사람들이 세상에 적응하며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담아낸 리얼 관찰 예능물이다. 기존 멤버 박미선, 배우 전노민, 조윤희, 아나운서 출신 최동석, 통역사 이윤진과 함께 새 멤버인 농구선수 출신 우지원, 김새롬, 신은숙 변호사가 합류한다. 7월 4부작 파일럿으로 선보였으며 새 멤버와 새 코너로 업그레이드돼 정규 편성이 확정됐다. 한편 김새롬은 2004년 SBS 슈퍼모델 선발대회에 출전하며 데뷔했다. MBC 섹션TV 연예통신 리포터로 활약했으며 2015년 이찬호 셰프와 결혼했으나 이듬해 이혼했다.